2주 전 고귀한 플리마켓이 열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부해주신 기부 물품과 꿈쟁이 친구들이 열과 성을 다해 만든 물건들을 함께 팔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꿈쟁이 친구들의 소울 넘치는 버스킹 공연까지 있었는데요. 함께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번 주말 고귀한 플리마켓이 있었는데요. 특별했던 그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뿅!
고귀한 날에 열리는 고귀한 플리마켓은 고귀한님의 어머니께서 기부해주신 돈으로 시작된 고귀한 장학회를 이어오기 위해 열리는 의미 깊은 플리마켓입니다. 이번 고귀한 플리마켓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부해주신 물품들과 다양한 먹거리를 판매하는 등 꿈쟁이들과 학부모님들, 선생님들이 함께 즐길 수 있던 특별한 행사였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더더욱 즐길 수 있도록 많은 버스킹 무대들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의미 깊고 즐거웠던 특별하면서 고귀한 행사였습니다.
이렇게 고귀한 날, 고귀한 자리에 와주신 고귀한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희는 버스킹 MC를 맡게 된 해맑은
듬직한 입니다. 이 고귀한 자리를 빛낼 대망의 첫 곡은 미쁘님과 예인님이 부르는 It's You라는 곡인데요.
Moment, you're the sunlight, keeps my heart going. It's you, you, you. Right time at the right moment.
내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안 돼요. 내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안 돼요.
What if we run away? What if we left today? What if we say goodbye to safe and sound, and sound? My youth is yours, dripping on skies, sipping waterfalls. My youth is yours, run away now and forever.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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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o precious. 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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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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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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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변해, 변해, 기분이.
이 슬픈 골목 뒤에 숨어있다가 그대 오기만 오기만.
그때가 다가와 올라가는 그 거리 우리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 맘의 노래로. Love is ooh, in another lifetime I would never change my mind. I would do it again, ooh, thousand times.